오늘 만나보실 모델 지엘씨인데요. 자, 메르세데스 벤츠의 중심을 잡고 있는 에스유브이이자 국내에서도 뭐 제법 인기를 끌고 있는 대표적인 모델 중에 하나입니다. 어, 저는 사실 에스유브이를 좋아하진 않지만 적당한 공간, 그리고 대부분 이런 사이즈의 모델들이 주행 밸런스도 제법 잘 내는 편이거든요. 자, 오늘 만나는 것은 지엘씨 삼백 포매틱인데 과연 어떤 매력을 보여줄지 잠시 함께 느껴보시겠습니다.
Let's take it one day at a time. Don't worry, don't worry. You got the future on your mind. No hurry, no hurry. Let's take it one day at a time.
삼 세대로 진화한 지엘씨입니다. 기존 대비 크게 달라진 느낌이 적죠? 그래도 헤드램프에 변화를 줘서 새로운 느낌을 보여줍니다. 멀티빔을 사용해 야간 시인성도 좋고요. 그릴도 버전에 따라 다른데 지금 보시는 것은 최상급 트림으로 벤츠를 상징하는 삼각별로 꾸며진 것이 특징입니다. 이 세대 페이스리프트와 비교하면 유사한 면도 많지만 좌우 공기 흡입구나 하단 디자인에서 차이를 보이게 했죠. 휠 디자인도 달라졌죠. 표준적인 바디라인이라 기존 대비 차이가 미미해 보이지만 차체 길이와 휠베이스를 늘려 조금 더 큰 차로 거듭났습니다. 뒷모습은 조금 다르죠? 특히 램프가 눈길을 끄는데 이전에는 사각 형태였지만 이번에는 날개 형상의 직선형 디자인을 사용해 차체가 넓어 보이게 꾸몄습니다. 반면 테일게이트, 범퍼 하단 디자인에서는 차이가 크지 않고요. 신차지만 페이스리프트 정도의 변화라고 할까요? 외부 변화가 미미해 실망했다고요? 그래도 실내는 마음에 드실 겁니다. 기존 모델은 수평형 디스플레이 패널로 멋을 냈었죠. 이번에는 상급 모델처럼 수평과 수직형 디스플레이 패널을 통해 최신 벤츠 스타일을 살렸죠. 안드로이드 오토나 애플 카플레이 등 외부 연결성은 물론 내부 컨텐츠도 좋은 편이었고요. 최신 벤츠의 내비게이션도 성능이 제법 좋습니다.
디스플레이 하단 바에는 다양한 기능이 함축되어 있는데 버튼의 조작감은 약간 떨어지고요. 분리를 했다면 조작성이 조금 더 좋아졌겠죠? 하단에 컵홀더, 무선 충전 데크도 있는데 무선 충전은 출력이 낮은 편이라 안드로이드 오토나 카플레이로 내비게이션을 사용할 땐 유선을 쓰는 편이 낫습니다. 그래도 블루투스 연결성은 비엠더블유보다 월등히 좋고요. 사운드 시스템은 부메스터 것인데 상급 것과는 질적으로 차이가 납니다. 그래도 입문형 부메스터 사운드 시스템으로는 무난한 음질 재생 능력을 갖추고 있는데요. 어설픈 오디오 튜닝을 요구하는 수준은 아닙니다. 송풍구 디자인이 달라졌죠? 센터의 것은 기존과 달리 위쪽으로 올라왔고요. 스티어링 휠 디자인도 바뀌었습니다. 다만 각 버튼의 직관성은 예전의 것이 더 낫고요. 부가 기능으로 시원스러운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있는데 정말 좋은 구성이죠. 이전 모델과 전체적인 분위기를 비교해 볼까요? 시트도 전형적인 벤츠 스타일인데 무난한 착석감과 쿠션감을 보여줍니다. 장거리 여행 때 피로감이 적다는 이점도 있고요. 뒷좌석 공간도 무난한데요. 넉넉하다기보다 이 체급에서 익숙하게 만날 수 있는 크기를 갖췄다고 보면 되죠. 시트 각도 설정도 좋은 편이며 뒷좌석 승차감도 무난했습니다. 물론 모든 조건에서 승차감이 다 좋은 것은 아닌데요. 뒤에서 설명드리겠지만 특정 조건에서 강한 쇼크를 넘겨 아쉬움을 줄 때도 있으니까요. 부가 기능으로 뒷좌석 송풍구가 마련되며 이열 열선 기능도 제공됩니다. 요즘 벤츠 상품 기획팀이 일 좀 하는 것 같죠? 트렁크를 볼까요? 에이다스 성능도 예전보다 좋아져 조금 더 세련된 제어 능력을 보여줍니다. 옆 차로에서 차가 끼어들 때도 부드럽게 차를 제어했고요. 차선 중앙 유지 기능도 잘 되는 편이라 장거리 주행 때도 도움을 받을 수 있었죠. 물론 에이다스는 운전 보조 기능인 만큼 스티어링 휠에서 손을 떼지 않는 것을 추천합니다. 이제 실내 디스플레이를 비롯해서 <laughs> 레이아웃들이 점점 비슷해지다 보니까 처음에는 S클래스 나왔을 때 어우, 여기 이렇게 센터 디스플레이가 네, 이렇게 수직으로 서 있고 좀 신기했는데 지금은 이제 어, 많은 모델에서 보다 보니까 뭐 C클래스도 그렇고 네, 좀 많이 익숙해진 모습이네요. 자, 자, 저속부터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가속 페달을 싹 밟을 때 일 단, 이 단 넘어갈 때 요 텀이 약간은 긴 편이에요. 승차감을 감안하면서 예전에는 가끔 툭 하고 때리는 충격이 불쾌할 때가 있었는데 요걸 완화시키기 위해서 약간은 늘어지는 세팅을 해놨습니다. 지금 같은 상황에서는 이제 상하 약간 통통통통 튀는 느낌이 있긴 있어요. 어, 이건 이제 서스펜션 특성인데 전체적으로는 움직임은 많게 느껴지는 서스펜션인데 타이어에서 이유를 찾을 수도 있겠지만 이 상하 움직임의 특정 속도 영역대 특히 중요한데요. 여기서는 툭툭 치는 그런 진동을 느낄 수 있습니다. 자, 다시 섰다 가볼까요? 오, 브레이크 잘 들어요. 자, 다시 가속 페달 밟아서 알피엠이 올라가고, 네, 일 단, 이 단 역시 그런 현상이 있고요. 네, 일상 구간에서 큰 아쉬움을 느낄 만한 그런 요소는 거의 없겠네요. 다만 이제 이천 알피엠 대 지금 같은 상황에 여기서 가속 페달을 쓱 밟았을 때 여기서 약간 주춤하는 터보렉이 있긴 한데, 어, 민감하지 않으신 분이라면 크게 아쉬움을 느끼지 않으실 것 같고요. 어쨌든 연비를 높이기 위해서 지금 기어 단수를 빠르게 낮추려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참고로 주행 연비는 저희가 테스트한 결과 고속도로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로 주행할 때, 아, 리터당 십이, 뭐 적게는 십일 점 오에서 많게는 이제 십이 점 오 사이를, 아, 전환하는 것을 보였고, 네, 평균적으로 한 십이 정도, 리터당 십이 정도를 보면 맞을 것 같네요. 어, 근데 다만 아주 좋다고 말하기는 어려운 게 이 차의 뭐 사이즈, 네, 이런 것들을 감안하면 향후에는 조금 더 연비를 올려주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고속주행 능력을 한번 볼까요? 어, 오늘도 은근히 덥네요. 자, 속도 올려서 이제 오 단 들어가 있고요. 출력 대비 쭉 뻗는 맛이 그렇게 큰 편은 아닙니다. 지금은 이 경사로에 있는 구간, 그래서 속도의 상승폭이 조금 떨어질 수 있긴 한데, 어, 그렇다 쳐도, 어, 속도는 좀 top speed는 조금 오래 걸리는 편이네요. 그래서 그리고 속도계 오차는 지금 대략적으로 시속 이백 킬로미터가 계기판에 찍혀 있지만 지금 보시는 것처럼 백구십오 정도 되고요. 네.
그래서 이제 실제 속도 기준 이백, 속도계 기준으로는 이백육, 칠 정도 네, 마크하고 있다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갑자기 지금 또 약간 힘을 받고 차가 나가는 느낌이에요. 뭐야? 왜, 왜 멈칫했다가 <laughs> 갑자기 차가 나가는 거지? <laughs> 좀 재밌다. 네, 자, 음, 이제 top speed 영역에 이르러서 속도가 감속되는 모습이에요. 왜 떨어지는지 이유는 모르겠습니다. 어, 계속 떨어지네요. 자, 어쨌든 최고 속도는 실제 속도 기준 한 이백십칠 정도, 속도계상으로 이백이십 이상을 오르내릴 수 있다고 봐주시면 됩니다. 근데 속도가 떨어지는데 이유는 모르겠네요. 지쳐서 그런가? 안정감은 좋은 편입니다. 근데 이 동급 모델 대비 약간의 움직임이 있는 서스펜션의 느낌을 주고 있어요. 핸들링을 하면서 이제 체크를 해봐야 되겠지만, 네, 뭐 그래도 직진성이나 어, 기본 안정감에서 아쉬움은 없네요. 자, 그렇다면 이번에는 지엘씨 발진가속 성능 얼마나 나은지 볼까요? 네, 칠 초대 초반 정도면 그래도 동급 모델로서는 무난한 성능을 보여줬다. 네, 이렇게 얘기를 드리고 싶네요. 어, 그래도 이 체급 대비 특히 배기량을 감안하면 나름대로 좋은 성능이죠? 네, 이번에는 핸들링 섹션인데요. 자, 임시적으로 스포츠 모드로 한번 돌려봤습니다. 어, 엔진의 파워, 변속기의 반응성, 그리고 이전에는 이 벤츠의 변속기들이 좀 아쉬움을 보였을 때가 있었어요. 네, 특정 이제 기어 단수에서 툭툭 이제 좀 친다든지 이로 인한 승차감 저하가 있었는데, 그래도 지금은 나온 지가 좀 오래돼서 그런지 네, 숙성된 모습을 잘 보여줍니다. 그리고 지금 지엘씨, 예, 독일차답지 않게 좀 흐느적거리는 느낌을 보여주는데, 같은 이제 유럽 브랜드의 차라도 시장에 따라서 특성을 보여줄 때가 있습니다. 근데 지금은 어, 북미 성향? 뭐 한국 시장도 북미 성향과 이제 같다고 판단을 하는데, 약간 독일차스러운 느낌보다는 어, 굉장히 유연하게 만들어 놓은 유럽차의 느낌이 납니다. 근데 여기서의 유연함이라는 건 제가 좋게 표현한 것이고 움직임이 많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지금도 스티어링 휠을 돌리거나, 자, 지금 이제 쓱 아, body roll 허용 범위도 그렇고, 네, 이상적인 모습은 아니네요. Understeer 양도 약간 많아요. 타이어는 굿이어의 이글 에프원, 예, 에보라고 해서 메르세데스-벤츠 이제 GLC 전용 타이어 이백이십오 밀리미터급 이십 인치급 타이어를 사용하고 있는데, 약간은 성능 지향, 코너링을 비롯한 이 성능 지향이라기보다는 아, 마일리지 그리고 이 소음을 줄이는데 좀 더 신경을 쓰지 않았나, 네, 이렇게 싶습니다. 자, 소음은 그래도 제법 좋은 편으로 나왔어요. 자, 저희가 이제 여러 환경에서 이 소음을 측정하고 있는데, 네, 그래도 일반 노면 기준으로 어, 진짜 보신 것처럼 오십 데시벨 후반 정도면 어, 상당히 좋은 수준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아, 근데 왜 이래? 와. 자, 일단 lift off 시험을 해보죠. 접근 속도 자체는 지금 팔십 한 삼 킬로미터? 팔십 킬로미터 정도? 네, 여기서 뭐 크, 이, 크게 아쉬움은 없었는데 차가 좀 전반적으로 허둥지둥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뭐 소리로 아시겠지만 좀 understeer 양이 좀 많았고요. 야, 이 코너링 핸들링도 조금 아쉽지만 코너링 퍼포먼스는, 야, 이래가지고 이제 국산 지브이칠십 이길 수 있을까 싶어요. 어우, 음, 요즘 차들이 다 왜 이 모양이야. 음. 자, 뭐 정리는 되네요. 동급 모델이 뭐가 있을까요? 비엠더블유 엑스 쓰리, 이렇게 아우디 큐 파이브, 어, 뭐 캐딜락 엑스티 파이브 같은 모델이 있을 텐데, 뭐 캐딜락은 사실 이제 좀 요즘에 인기가 많이 이제 시들하죠. 뭐 예전에도 그랬지만 요즘에 좀 더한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벤츠 비엠더블유 아우디 모델 중에 놓고 얘기를 한다면 성능에서는 지금 GLC 쪽이 밸런스, 어, 네, 특히 stability 차원에서는 가장 아쉬운 모습을 보여주고, 핸들링 그리고 주행상의 느낌, 이 밸런스는 엑스 파이브 쪽이 낫습니다. 근데 또 의외인 것이 큐 파이브도 생각보다 좋아요. 그래서 약간 기계적인 감성, 약간 비엠더블유의 주행 스타일이 양념을 조금 가미해서 세련미를 추구한다면, 어, 큐 파이브는 순수 이 아우디가 만들어낸 독일차다운 그런 기계적 감성을 보여주고 있고, 지금 이 지엘씨는 이거 분명히 유럽 버전은 이러지 않을 겁니다. 이래가지고 유럽에서 팔릴 수가 없어요. 어, 근데 뭐 다행인 것은 국내에서 지금 벤츠를 타시는 분들 이 수요 자체가 대부분은 브랜드 쪽으로 넘어가고 있, 있거든요. 그래서 브랜드만 보고 접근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사실 이 성능에 대해서는 그냥 당연히 일정 부분 믿고 가시리라 예상합니다. 근데 어, 그래서인지 예전에는 이 정도는 아니었는데, 그리고 이 승차감 시험을 했을 때 대부분의 환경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줬어요. 다만 이제 특정 진동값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조건을 만났을 때는 뒤에서 좀, 음, 좀 기분 나쁘게 팡팡팡팡 때리는 그런 충격이 나올 때가 있습니다. 속도를 조정해서 그 진동이 나오는 영역을 피하면 괜찮아지기 때문에 요거는 조금 차에 익숙해지시면 해결이 될 것 같네요. 자, 이번에는 지엘씨 제동 성능을 볼까요? 야, 얘 운전하는 재미나 여기서는 좀 미흡한 점이 많았어요. 특히, 어, 슬라롬 같은 환경에서 이렇게 조향을 했을 때, 와, 여기서 이렇게 허둥지둥하는 독일차는 처음 봤거든요. 근데 다행히 제동 성능은 잘 나왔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삼십오 미터대, 그리고 최장으로 삼십육 미터 중, 어, 중반을 보였고 평균 삼십오 미터대를 유지를 한 만큼, 어, 이거는 제동 시스템 그리고 타이어의 이 어떤 궁합에서 전혀 문제가 없었다고 얘기를 하고 싶네요. 자, 오늘 지엘씨 삼백 포매틱을 만났잖아요. 근데 뭐 좀 엔진 사운드도 약간 뭐 약간 우웅 하는 것이 재미를 주고자, 예, 이렇게 뭐 노력한 느낌이 나고, 다만 이제 주행을 할 때 뭐 물론, 어, 상당수 소비자분들이 분명히 그러실 거예요. 어, 상관없다. 네, 근데, 어, 이런 것들은 긴급한 어떤 그런 움직임이 있을 때, 지금 같은 경우 이제 긴급하게 하다 보니까 청각 보호를 위해서, 어, 노이즈를 들려줬죠. 네, 이런 것들은 잘 되어 있지만 이 동 상황에서 타 모델 대비 안전성을 얼마나 보여줄지는 사실은 좀 미지수이긴 합니다. 어우, 좀 불안불안한 요소들이 좀 있어요. 물론 이에스피가 잡아낼 수 있는 구간도 있지만 물리적 한계 이상을 이에스피가 처리할 수 없는 만큼, 어, 네, 조금만 더 어, 유럽차스러운 그런 오리지널 스타일로 돌아와주면 좋겠네요. 뭐 그래도 시각적인 부분 그리고 그릴 디자인, 어, 이런 건 역시 벤츠가 잘해요. 네, 오늘은 살짝 아쉬웠지만, 네, 제 기준으로는 조금 많이요. 어, 그래도 변화의 폭 그리고 시장의 요구에 맞춰서 적당한 부드러움을 추구한 네, GLC 삼백 포매틱이었어요. 자, 차가 또 이렇게 나오면 또 욕합니다. 이런 뭐 너는 지금 비엠더블유 타서 그래. 나도 벤츠 탔었어.